충주, 충주 남한강이 다 내려다 보이는 아주 경치가 좋은 곳이네요. 이 동네에 이 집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보면 완전히 외딴 집입니다. 연세가 팔십 넘으신 분 혼자 사십니다. 병원에 계속 입원하셨다 오셨는데 이제 보일러가 한 이십 년 넘게 사용하시다 보니까 방 안에 룸 조절기도 지금 작동이 안 되고 해서 뭐 이 릴레이 거쳐서 전원 단자로 가서 전원으로 껐다 켰다 하고 일반 심야를 껐다 켰다 하고 또 릴레이 거쳐서 오고 막 이 너무 이거 복잡해서 전부 다 뜯어내고 아주 간단하게 할 겁니다. 어차피 혼자 사시기 때문에 이거 며느리가 지금 서울서 전화 오셨는데 바꿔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그렇게 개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이게 디지털 뭐 컨트롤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온도 조절기 보통 이지오라 그래요. 이걸 통해서 가동할 수 있게끔 개조를 할 겁니다. 다른 디지털 컨트롤이나 그 각종 센서들을 부착을 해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깊은 산골에 혼자 사시는 분은 그런 게 의미가 없어요. 금액도 비싸고. 전부 다 뜯어내고 최대한 간단하게 교체를 할 겁니다. 이십이, 삼 년 정도 사용한 온도 조절기입니다. 심야전기 중에서 이 한성께 여기 이백이십 전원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요거 잘못 만지시다가 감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일단 간단하게 개조를 다 끝냈고요. 어, 여러 가지 불필요한 선들, 지저분한 것들 다 제거하고 이렇게 설치를 끝냈습니다. 온도 센서도 다 박아 놓고요. 어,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그만큼 as 받을 일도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크게 안전에도 지장 없고, 어, 고장도 없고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어르신 지금 귀가 하나도 안 들리셔가지고 요거는 보일러 온도, 보일러, 보일러 온도.
에? 보일러 온도.
예. 요거는 실내 온도.
어떻게?
요거, 요거, 요거.
아, 뒤 거.
예. 그러니까 조절하실 때 요걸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변하죠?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.
예.
이십삼 도, 뭐 이렇게 이십이 도 이렇게 맞추시면 돼.
네, 방 조절기도 이렇게 깨끗하게 다른 걸로 이제 교체를 했습니다. 이제 정상적으로 다 보일러 온도 표시도 되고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. 이제 큰 걱정 없이 쓰셔도 됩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이게, 이게 뭐 맨드라미죠? 맨드라미. 이제 완연한 가을이 있습니다. 와, 달리아가 이렇게 커.
혹시 이, 이, 그잖아요.
크네, 이거는. 근데 저거는 왜 작지? 이게 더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?
그 벌집 벌집 저게 다리아라 그래.
아, 종자가 다른 거죠?
예, 벌집같이 생겼잖아요, 이제.
음, 맞아요. 낙뢰 때문인지 하여튼 컨트롤 나가가지고 지금 이 컨트롤러를 교체를 했답니다. 상부 온도 센서에 이상이 생겨서 온도 센서 교체하고 갑니다. 여기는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입니다. 왔는데 지금 수리하고 아주머님이 이렇게 또 식혜를 한가득 담아서 <laughs> 고맙다고 식혜를 담아서 주셔서 지금 식혜를 받아서 갑니다. <laughs> 잘 계세요, 어머니.
예, 예.
식혜 잘 먹을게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.
해주셔서.
다음에는 돈 많이 받아가야지, 내가 오면은.
예, 그러세요. 와서 고마워서.
너무, 너무 아주 고, 고맙고 착하신 어머님이십니다.
깍다 소리는 안 해.
갈게요. 식혜 잘 먹겠습니다.
예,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네. 돈 안, 안 먹겠다니까 굳이 식혜 한번 가져가시라고 하셔가지고.
가세요. 예, 안녕히 가세요.
오늘 저녁에 물 데펴지나 봐요. 온도 올라가나? 꼭 돈이 왔다 갔다 해야지 되나요? 그냥 이렇게.